이공이오 이공이육 LG전자 프로농구 삼 라운드 경기 창원 엘지 대 안양 정관장의 맞대결, 김도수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창원 엘지가 현재 일 위, 안양 정관장이 이 위, 두 팀의 간격은 두 경기 반차입니다.
네, 창원 엘지는 더욱 도망갈 수 있는 오늘 이 위와의 중요한 경기고요.
네,
정관장은 오늘 경기를 꼭 잡아서 일 위와 격차를 좁혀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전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뛰었습니다. 유기상, 윤원상, 정인덕, 타마요, 마레이 선수 모두 사십 분 이상을 소화했습니다.
결국 이 두 선수는 케이비엘 열 개 팀 중에 가장 강력한 백코트진을 가진 팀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이 선수 두 명의 선수가 활약을 해줬을 때 결국 정관장은 좋은 경기력을 보일 수 있습니다.
네.
노원 감독은 케이비엘을 대표하는 명장이고 조상현 감독은 신흥 명장이는 말이 맞죠?
어, 그렇죠. 네네.
예,
두 팀의 공통점이자 강점, 어, 강력한 수비를 가진 팀이라는 건데요. 실점, 석점 성공률, 야투당, 어, 경기당 야투 허용 모두 최소 일 위는 정관장이고 최소 이 위는 엘지입니다. 턴오버 유도 역시 안양정관장이 일 위, 아, 창원 엘지가 이 위. 그러니까 수비 지표는 다 이 두 팀들이 나눠 갖고 있어요. 예, 지난 경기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었던 윤원상 선수입니다.
맞습니다.
유기상과 정인덕, 칼타마요, 아셈 마레이가 먼저 나섭니다.
네, 양준석 선수의 빈자리가 전혀 느껴지지 않을 만큼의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윤원상 선수이기 때문에 오늘도 윤원상 선수의 활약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자, 지미타임 박지훈 선수부터 시작이 됩니다. 김영현과 오늘 전성현 선수가 선발로 나오고요. 한승희, 자니 오브라이언트가 먼저 뛰겠습니다.
네, 박지훈 선수가 부진하면 정관장은 승리할 확률이 낮습니다.
그럼요.
그만큼 오늘 정, 박지훈 선수의 손이 상당히 중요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아셈 마레이와 자니 오브라이언트의 tip-off 두 팀의 삼 라운드 경기 출발해 보겠습니다. 홈팀 창원 엘지의 공, 윤원상이 첫 번째로 공을 만집니다. 확실히 이 차 연장의 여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거의 사십오 분 가까이 뛰었기 때문에
맞아요. 예. 자, 박지훈과 two-man game 지금도 조금 불안했습니다. 정인덕을 달고 안쪽 들어갈 때 마레이의 스틸, outnumber 칼타마요, 레이업 올려봤습니다만 당합니다.
오우! 오우! 아, 지금 전성현 선수가 지금 스틸을 노리는 수비가 상당히 좋았고요.
네. 오, 들어갔지만 카운트는 되지 않습니다. 유기상이 영리하게 파울로 잘랐습니다.
오, 지금 득점 인정이 됐습니다.
어, 네네네네. 여기서 음, 네.
아, 스텝을 잡았네요. 삼 점을 and one을 만들어놓은 장면이 있었는데 참 선수 감각이 좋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자, 박지훈이 넉 점짜리 플레이를 완성했고, 어우, 지금도 턴오버.
오!
자, 경기가 좀 어수선한데요.
좋아요.
오브라이언트의 석점포.
찬스가 안 납니다. 훅 shot 림 안쪽입니다.
오우.
자, 가까스로 첫 득점.
아, 지금 답답했던
자, 박지훈과 two-man game. 오브라이언트에게 빼줬어요. 인사이드에서 막혔습니다. 박지훈. 다시 오브라이언트 외곽 석점 정확합니다.
오우. 아, 지금 오브라이언트 선수 일 쿼터에 굉장히 뜨겁네요.
오른쪽 윙에서 변준형, 유기상 수비. 마레이로 상대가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오브라이언트 미스매치. 다시 수비 바꿉니다. 변준형 오픈. 석점!
야, 지금
자, 양홍석과 박지훈 post up 시작합니다. 숏 코너까지 밀고 들어왔어요. 그리고 올려놓습니다.
네, 확실히 높이의 우위를 가져가는 양홍석 선수의 post up이었습니다.
네, 사이드에서 넉 점을 연속해서 만들어냈습니다. 안쪽에 빠른 패스 변준형!
오우!
박지훈과 변준형이었습니다. 자, 한상혁 최영찬에게 어렵게 전달을 해줬고요. 양홍석 돌파합니다.
좋아요.
And one!
아, 창원 엘지의 차가운 분위기 속에서 결국 엘지를 일으키는 건 양홍석이네요.
에너지가 충만한 양홍석이 고군분투해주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유기상 hand-off. 그리고 던집니다.
와!
들어갑니다. 유기상의 석점포.
최근 뜨거운 슛감을 보여주는 유기상입니다.
예, 오 초 남았습니다. 워싱턴. 자, 공을 잡았네요. 석점 깨끗합니다.
오!
워싱턴으로 그대로 가는 안양정관장이고요. 박정웅 다가와서 받아줍니다. 유기상의 스크린에 걸렸습니다. 풀업 두 점 들어갑니다.
오!
박정웅.
야, 지금 박정웅 선수가 올 시즌 가장 성장했던 부분이 저런 슈팅 능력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지금
윤원상, 박지훈 마크. 자, 띄워주는데요. 뒷공간으로 아반도 딸려버리면서 득점 만들어냅니다.
아, 아반도 선수의 엄청난 높이가 있었지만
<laughs> 자, 박지훈이 비하인드 백으로, 그리고 워싱턴 쏩니다.
좋아요.
들어갑니다. 워싱턴 석점.
아, 이 선수
다시 마레이 post up. 돌아섭니다. 손질 워싱턴.
오!
자, 속공 찬스 박지훈. 반대편 봐줍니다. 코너비었습니다. 렌스 아반도 석점 깨끗합니다.
좋아요. 아, 지금 정말 멋진 수비 이후에 멋진 또 속공이 하나 나왔고요.
네, 아셈 마레이 림을 등지면서 post up합니다. 돌아섰어요.
좋아요.
리버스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골밑 득점.
아, 지금 멋진 스핀 무브가 한번 나왔고요.
네, 박지훈 공 잡았습니다. 워싱턴 스크린 걸어줍니다. 박지훈 high pick up 이후에 레이업 득점.
어우, 좋아요. 확실히 지금 박지훈 선수가 직전 경기 좀 부진했지만 삼 라운드 상당히 뜨겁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오늘 창원 엘지는 박지훈 선수 제어를 해야 됩니다.
유기상에게 안쪽으로 바운스 패스 손질 스틸 성공하지만 다시 마레이가 공을 줍습니다.
좋아요.
점프 볼.
아, 지금도 스틸에 성공했다고 생각한 변준형이지만 아셈 마레 선수가 또 투혼을 보여줍니다.
아, 그렇습니다.
마레이가 쓰러지면서 좀 고관절 쪽에 충격이 있었나 봐요. 좀, 좀 고통스러워하고 있는데 벤치로 물러나고 있습니다.
네, 일어선 거 보니까 큰 부상은 아니지만 통증이 좀 있을 거예요.
네네. 다시 정인덕, 칼 타마요 밀고 들어가죠. 타마요 드라이브 인 득점.
좋아요. 아, 지금 창원 엘지 입장에서는 상당히 귀중한 득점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칼 타마요의 오늘 경기 첫 야투가 이 쿼터 거의 끝물에 나왔습니다. 삼 초 남았습니다. 칼 타마요 먼 거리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창원 엘지를 삼십 점으로 묶으면서 안양정관장이 앞서면서 전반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절대 질 거라고 예상을 하지 않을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또 정관장은 더욱더 집중을 해야 되겠죠. 예.
그렇죠.
자, 삼 쿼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브라이언트에게 줍니다. 한승희 빼주고요. 왼쪽으로 스윙. 김영현 석점 들어갑니다.
네. 네, 확실히 지금 오브라이언트 선수를 양홍석 선수가 막기 때문에 도움 수비를 안 갈 수가 없는 창원 엘지고요.
네. 박지훈 크로스오버 이후에 레이업 득점.
오. 아, 지금은 정인덕 선수가 너무 빠르게 몰았어요.
네. 자니 오브라이언트 왼쪽 코너 스윙. 박지훈 와이드 오픈 석점 놓치지 않습니다.
오! 야, 지금
자, 변준형과 오브라이언트의 two-man game. 오브라이언트 발을 맞췄습니다. 정확합니다.
와!
석점포. 자, 점점 더 달아나고 있는 정관장입니다. 에릭 골밑 두 점.
네, 지금
마이클 에릭. 오브라이언트 버팁니다. 도움 가고요. 반대편 주는데 아하, 아반도가 살리지 못합니다.
아, 지금은 정관장에 또 완벽한 수비가 나왔지만 아, 유동 감독이 레이저를 한번 쏴주네요.
네.
게임을 보면서 뭐 해야 될지 준비하고 나서 왜 나가 매, 매맞춰 하는 사람도 그래. 괜찮아. 집중하고 다시 해. 어? 수비하고 리바운드 기본적인 거 한 다음에 다른 거 할 생각하라고. 알겠지? 다시 해.
약간 좀 느슨해지는 것 같자 또 유도현 감독이 작전 타임을 불러서 바로 조여줬습니다. 이번에는 오브라이언트에게 엔트리 패스. 타마요가 수비하고 있고 에릭이 도움 갑니다. 바꾸네요. 베이스라인 컷 아반도.
네, 지금도 베이스라인 멋진
타마요에게 최영찬, 한상혁. 아, 찬스가 안 나요. 드라이브가 안 되고 있습니다. 타마요 크로스오버 풀업 석점 짧아요. 리바운드 박정우.
아, 정말 정관장 선수들 one and one 디펜스가 완벽합니다.
그렇습니다.
거리도 좀 멀었고요.
네.
지금 각도가 좀 좋지 않은 오!
아, 턴오버예요. 박정우 레이업 득점.
좋아요. 아, 역시 박정웅 선수가 올 시즌 앞선에서의 압박 수비 이후의 스틸이 아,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그렇습니다. One dribble 점퍼 짧아요. 리바운드 에릭.
오우! 야, 에릭 선수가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와, 그렇습니다. Shot clock은 삼 초. 워싱턴의 패스 아반도!
오!
환상적인 쿼터 마무리입니다.
아, 진짜 워싱턴 선수의 아주 멋진 패스고요.
참 패싱 센스, 아, 워싱턴이었습니다.
네.
top에서 공주입니다. 박지훈 드라이브 시도 레이업 득점.
어우. 네, 지금도 에릭 선수가 좀 정면에서 지금
양홍석 쪽으로 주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반도가 계속 싸워주고 있고요.
템포가 계속해서 끊기고 있어요.
Alley-oop 득점.
어우. 네, 순간적으로 지금 워싱턴 선수의 도움 수비가 있었기 때문에
네, 박정웅 풀업 두 점. 자, 지금 정관장도 메이드가 안 되고 있어요.
네, 시간을 다 쓰면서 공격을 하고 있지만 득점이 필요한 정관장입니다.
네, 예. 한상혁 베이스라인 돌파 성공시킵니다.
좋아요. 아, 지금 한상혁 선수의 활약이 상당히 좋고요. 어, 에릭 선수 뛰어줘야죠.
네, 외곽 열렸어요.
좋아요.
허일영 석점 들어갑니다.
좋아요. 야, 양홍석 선수가 지금 트랩의 어떤 허일영 선수가 가장 좋아하는 찬스를 만들어 줬습니다.
안쪽 오브라이언트, 반대편 김영현 석점!
좋아요.
바로 허일영의 석점을 지웁니다.
아, 이번 삼 점 슛은 상당히 컸습니다.
아, 그러네요. 아, 뜨거워졌던 이 창원체육관을 다시 조용하게 만들어버리는 김영현의 맞불 석점이 나왔습니다.
체력 싸움에서 밀린 창원 엘지였고요.
그렇습니다.
그 반면 또 마레이 선수의 부상도 좀 있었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승리가 어려웠던 하루였습니다.
아, 맞네요. 그렇습니다. 자, 양팀이 경기를 마무리합니다. 최종 스코어 오십육 대 칠십이, 일, 이 위 팀 간의 맞대결에서 정관장이 승리했고요. 엘지의 사 연승을 저지했습니다.
네, 창원 엘지의 공격력을 오십육 실점으로 막은 정관장의 엄청난 명품 수비가 있었던 경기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